되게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가 뛰는 행위를 지속적으로 몇 달 동안 해줬을 때 가장 좋아지는 뇌의 기능 중에 하나가 다름 아닌 주의 집중력입니다. 뛴다라고 할 때 우리의 몸이 평소와는 다르게 많은 일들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심장과 폐와 뇌와 전부 다 바쁘게 일을 하는 상태가 되는 거죠. 지금 당장 뇌가 뛰는 일을 잘하기 위해서 바빠져야 되기 때문에 다른 데 신경 쓸 겨를이 없어져요. 그 얘기는 뭐냐? 내가 평소에 허무하고 불안하고 너무 잡생각이 많았다. 뛰기 시작하면 잡생각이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의 선조들을 보게 되고 진화의 긴 과정에서 보통은 우리가 언제 뛰어야만 했었냐면 보통은 위기가 닥쳐왔을 때 또는 뭔가 내가 먹이를 사냥하기 위해서 뛰어야 하는 상황들이 있었겠죠. 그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 생겨났을 때 내가 보통 뛰게 되기 때문에 뛴다라고 하는 순간에는 다른 자잘한 걱정들에 신경 쓸 겨를이 없는 거죠. 뛰고 있는 순간만은 몸에서 다른 불필요한 일들을 전혀 안 하도록 컷해주고 뛰는 일만을 잘할 수 있도록 뇌가 조절을 해줍니다. 그래서 정기적으로 뛰어주면 내가 평소에 가지고 있던 다른 스트레스에 대해서 좀 더 내성이 생기면서 스트레스 감소 효과도 일어나고, 무엇보다도 우울이나 불안이나 무기력감을 퇴치하는데 뛰어주는 행위가 굉장히 큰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는 거죠.